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초아입니다. 자, 오늘은 강원에너지 종목 관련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에 미국에서 엄청난 중대 발표를 했죠. 자, 이 단기적으로 가장 큰 변동성이 많이 나타나는 잭슨홀 미팅 에프오엠씨, 그리고 이 에프오엠씨뿐만 아니라 이번에 강원에너지에게 뭘 하겠다? 자, 청정에너지 기반을 구축해서 재생가능 에너지를 확대하고 에너지 자립마을을 조성하겠다 해서 강원에너지가 주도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정부의 지원을 받을 수 있, 있겠다라는 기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이 강원에너지 이번에 오일선, 십일선 이탈 하나 싶었지만 지금 다시금 이 오일선, 십일선 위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폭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주가 만 이천 원대란 말이에요. 이 위에서 지금 뭘 하고 있다? 이렇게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뭘 어떻게 지금 현재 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수익 실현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후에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게 될 수 있을지 이러한 내용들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 정말 중요한 내용 많이 담았으니까 설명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자, 결국에는 수익을 내는 것, 돈을 버는 것, 여러분들 계좌를 복구시키는 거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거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 낼 수 있게, 돈 벌 수 있게 매일매일 약속드리는 한 가지가 있죠. 자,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는 경험을 좀 한번 해보시라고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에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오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은 오전 여덟 시 오십삼 분경에 비에이치아이라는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면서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손절 가격까지 잡아서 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는데요. 자, 확인을 한번 해보자면 장 시작 후에 무려 십삼 퍼센트까지 오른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셨다면 물론 장중에 이렇게 출렁거렸을 수 있지만 무려 십삼 퍼센트까지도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이 공유를 드렸던 여덟 시 오십팔 분경에 공유를 드렸던 한전기술, 비에이치아이, 노을 종목도 한번 보면 한전기술 오늘 최고가 경신했어요. 장중에 오 퍼센트까지 올랐고 비에이치아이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당연히 최고가 경신하면서 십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고, 이 노을 종목도 가장 바닥에서부터 있던 종목 포착을 해서 오늘 장중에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많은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기도 하고요. 제가 알려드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 검색식이기도 해요. 자, 이 검색기 정말로 시초가에 매매해서 빠르게 수익 먹고 나오기 좋은 그런 검색식이거든요. 이거 정말 유로급으로 좋은 이런 검색기니까 진짜 어렵지 않게 돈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 우리 결국에 수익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장 시작하기 전에 시가 베팅, 이 검색식과 그리고 이 시초가, 이 시초가 매매 종목 받아가실 분들, 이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손절 가격 받아가실 분들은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오오육일 일사사삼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돈이 되는 정보방이자 장 시작하기 전에 이 시가 베팅을 할 수 있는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을 보시면, 자, 저는요 앞으로 이 두 가지 방향으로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돈이 되는 정보방 전체 공개방은요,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장 시작하기 전에 시가 베팅 종목, 그리고 이 장 시작하기 전에 장 마감 후에 뉴스 정보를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 자, 두 번째로 운영이 되고 있는 이 비공개방, 이 돈이 되는 정보방 비공개방은요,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누구나 언제든 어디서 매매하기 쉽게 알 수 있도록 하루에 한 개에서 많으면 세 종목, 왜냐면 제 눈앞에 벌어갈 수 있는, 제 눈앞에 벌어갈 수 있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많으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의 공유를 해드리고 싶은 거를. 자, 그럴 때는 많으면 세 종목까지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중요한 건요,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공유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조용히 아무도 모르는 종목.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장 바닥에서부터 상한가로 갈 수 있는 이 바닥 매집주를 공유를 해드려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마지막 이 섹터별로 정리되어 있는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상승 종목 리스트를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이 전체 공개방 입장 방법은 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시청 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아니면 설명란 이게 있거든요. 이거 누르신 후에 이 제가 공유해 놓은 이 텔레그램방, 이 텔레그램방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누구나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비공개방 입장 방법은 제 개인 번호로 구독했다라는 문자 인증 발송 시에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인증을 하셨는지 제가 확인을 한 후에 비공개 초대방 링크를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렵게 발굴한 종목을 비공개 방에서만 공개를 해드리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매집을 하게 되면 주가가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했다라고 문자 인증을 하신 분들만 한해서 비밀 비공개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해서 비공개방 링크 받아서 들어오시면 어떻게 나오냐면 딱 이 방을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들어오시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약속을 드린 대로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바닥 매집주와 섹터별로 정리해 놓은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종목 공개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고민을 해보세요. 매매는 자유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써놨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공유해드린 이 바닥 매집주 보시면 자, 너무나도 이쁘죠. 제가 종목 하나는 기가 막히게 찾아요. 기가 막히게 뽑지만 근데 이거 저도 어렵게 발굴한 거예요. 이 종목 진짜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딱 보이시죠? 자, 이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 아직 터지지 않았어요. 자, 아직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것 또한 방송에서는 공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이거 매집하면 이거 주가 움직이고 흔들리기 때문에 공개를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비공개 방에서만 공유를 해드린다고 했던 앞으로 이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제가 이 섹터별로 공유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려봤는데, 일단 지금 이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 글로벌 비만 시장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삼백삼십사억 달러에서 총 칠백삼십삼억 달러로 이 확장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이 인벤티지랩, 블루엠텍을 필두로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아직 급등하지 않은 종목들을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뽑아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이 종목 검색해서 차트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매매는 자유인데 겁먹지 마셔라. 왜냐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옆에서 매수, 매도, 손절가 도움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이 반도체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종목들 뽑아놨는데, 이거는 제가 왜 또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 반도체 관련주 종목은 지금 현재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당연히 연결 연결되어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인텔 씨이오가 또 이 트럼프 대통령을 직접 만나서 자신의 중국 투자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오해를 풀었기 때문에 우리는 반도체 관련주 꼭 눈여겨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해서 이 종목들 또한 겁먹지 마셔라. 자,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다? 돈을 벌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수익, 수익만 챙겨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매매는 자유이지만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알려드린다라는 거예요. 해서 제가 매일매일 장 시작하기 전에 적중 높은 종목들 이렇게 엄선해서 정말 돈이 되는 이 정보방, 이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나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오오육일 일사사삼 번으로 인증했다, 구독했다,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아 나는 몰라 몰라 다 모르겠다, 나는 몰라요, 텔레그램이 뭔지도 몰라요, 나는 그냥 따로 연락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제가 또 그런 분들 위해서 문자로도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보는 경험 좀 해보시라고 제가 매일 오전에 이렇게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이렇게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에 이렇게 문자 주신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오월 이십오일 금요일에 이 엘지 디스플레이, 이 엘지 디스플레이 추천드리고 매수 신호 가격이 구천백 원이었어요. 구천백 원에 추천드려서 만 삼천 원까지, 어, 만 삼천 원 되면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최고가 경신하면서 무려 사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을 달성을 했고요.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문자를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그냥 미리미리 매수를 걸어놓고 수익 경험해 보시라는 거고요. 앞으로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제가 이 설명 또한 이렇게 드렸어요. 맞죠? 자, 그리고 제가 또 팔월 일일 금요일에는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종목이죠. 에이치제이중공업 제가 팔월 일일에 제가 팔월 일일 금요일에 어, 추천드려서 지금도 벌써 엄청 크게 수익 중이지만 아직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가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아마 문자 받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니까 이 목표 가격에 그냥 걸어만 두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밤낮 주말 상관없이 공휴일 상관없이 보내주셔도 제가 이렇게 다음날 이렇게 오전에 답변을 드릴 거예요. 똑같이. 자, 제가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에는 어떤 종목 추천드렸어요? 제가 좋은 사람들, 제가 좋은 사람들 종목 뽑아냈단 말이에요. 자, 이 당시에 천 원 하던 주가였어요. 아주 작은 금액으로 추천드려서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죠. 지금 현재 이천 원을 넘어선 금액으로 두 배 이상 오르고 있는데, 자, 문자 받아보신 분들 목표 가격까지 잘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나도 이렇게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오육일 일사사삼 번으로 구독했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내드릴 예정이고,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제가 엘지 디스플레이 보내드릴 때 목표 가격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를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지금 보시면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달성하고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해서 이런 식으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오시면 수익이 날 수 있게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손절 가격까지 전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오오육일 일사사삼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 무료로 해드리는 것만큼 그 대신에 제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심에 맡길게요. 자, 꼭 영상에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